여러분, 추석 명절을 맞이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오고 가는 내왕길에 예수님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 앞에 섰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친히, 하나님께서 친히 종을 통하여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작자 미상윤이 기록한 음, 기록인데요. 그러자 예수께서는 우셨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오르셔서 예수님 주변의 제자들을 둘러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행복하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행복하다. 슬퍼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행복하다. 자비를 베푸는 사람도 행복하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의 상이 큼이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 기록으로 남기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안드레가 또 질세라 이것을 저희들이 외울까요? 야고보가 또 이야기합니다. 저희들끼리 이, 이것 가지고 시험 쳐보겠습니다. 그 빌립이 예수님, 이 말씀에 대한 참고 서적이 없습니까? 바돌로매, 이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할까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요한이 구태여 다른 사람에게까지 이걸 이야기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번에는 마태가 주님 말씀 다 끝났습니까? 이번에 가룟 유다가 현실적으로 이걸 어떻게 현실에 적용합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우셨다고 합니다. 왜 예수님이 우셨을까요? 말씀을 들었으면 말씀대로 순종해야 하는데 말씀을 순종할 생각은 하지 않고 그거를 외우고 뭐 기억하고 뭐 알고 시험치고 지식적으로 알고 그러면 무슨 소용이 있냐는 겁니다. 말씀대로 순종해야 하는데 오늘 이 본문은 이 순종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이것보다 더 초점을 맞추고 말씀하시는 초점이 뭐냐 하면 왜 유대인들은 그러면 예수를 믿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들이 듣지 못했을까? 유대인들이 그러면 알지 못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이 다 들었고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시작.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십구 절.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뭡니까? 다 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누구를요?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그런데 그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자리에서 떨어져 버렸습니다. 왜 그들이 믿지 않았을까요? 그것 또한 사도 바울이 그것 때문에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왜 저들이 예수를 안 믿을까 고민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서 그 깨달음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이 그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 읽, 그러나 시작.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뭐라고 구약성경 이사야서를 인용하며 말하고 있습니까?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믿음은 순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민족이 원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들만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고 가나안 땅에 심으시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들었고 말씀을 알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맡은 자로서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던 겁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구약 성경을 보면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쭉 보면 수없이 많은 선지자들을 하나님 보냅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들의 말을 안 듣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잡아갖고 구덩이에 쳐넣어버리고 잡아서 죽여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더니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들을 십자가 못 박아 죽여버린 겁니다. 왜요? 순종하기 싫으니까. 그래서 믿음은 바로 순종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어도, 아무리 설교를 많이 들어도 내가 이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하면 나와 예수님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구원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을 지식적으로 받고 그대로 그쳐버리면, 그러면 내게 전혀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기만 했지, 알기만 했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 시기와 분노가 일어나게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제시하신 겁니다. 그 이방인들 가운데 믿음으로 주 앞에 돌아오는 사람들이, 오늘 우리들도 이방인 가운데 속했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 마음으로 대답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습니까? 봐요. 대부분 아멘 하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질문을 드려볼게요. 하나님께 순종하십니까? 봐요. 거의 대답이 거의 없잖아요. 하나님 믿습니까? 하면 아멘 하는데, 하나님께 순종하십니까? 하니까 대답이 당황스러운 거예요. 왜 그럴까요? 믿음과 순종을 별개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순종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순종으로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먼저 십육 절에 이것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으면서 설명할게요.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이 구절에 보십시오. 순종과 믿음을 같이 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순종하였나이까? 누가 믿었나이까? 같은 말로 지금 사용하고 있죠. 또 십칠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십육 절 십칠 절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 듣는다는 표현은 귀로 듣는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아, 예, 그 녀석은 참 말 잘 들어, 그 듣는다는 표현인 겁니다. 순종을 말합니다. 믿음은 순종에서 나오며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또 하나 더 질문을 드려보면 성도님은 뭐가 죄라고 생각하십니까? 죄 하면 뭐부터 떠오르십니까? 음란과 살인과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그죠? 거짓말과 살인과 이러한 것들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원죄를 우리에게 덮어씌웠던 아담이 지은 죄가 무엇입니까? 아담이 지은 죄가 무엇입니까? 순종하지 않은 겁니다. 불순종한 겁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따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는데 그것을 따먹은 겁니다. 불순종한 겁니다. 불순종이 근본적인 죄입니다. 그 어떤 죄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불순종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가장 악한 죄요, 근본적인 죄인데 그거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렇다면 내가 뭔가 지금 잘못 믿음 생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clears throat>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 하셨을 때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스페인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어떤 생각하십니까? 아이고, 내가 요나라 가마 순종했을 텐데, 혹시 이런 생각하십니까? 왜 요나는 불순종해갖고 바다에 던져져? 거기 물속에 들어가야 정신 차렸지? 내 같으면 순종할 텐데, 혹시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에는 왜 순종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라, 용서하라, 거룩하라, 하나가 되라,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하시는, 거룩하게 살아라, 기뻐하라, 감사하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는 왜 순종하지 않습니까? 요나가 내가 그 당시 살아서 순종할 거야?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순종해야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 뜻인 줄 알고도 불순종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전혀 개념이 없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타락한 본성은 불순종하는 게 더 쉬워져 버렸습니다.
순종하면 뭔가 답답하고 나를 옭아매는 것 같이 여겨 생각합니다. 그런데 불순종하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으니까 자유롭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불순종의 영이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불순종의 영 마귀와 사탄이 내 안에 도사리고 있어서 또아리 틀고 앉아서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면 그 또아리 튼 불순종의 영은 떠나가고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것을 바울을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려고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행복해 보려고 아침부터 시작해가 밤늦게까지 수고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왜 행복한 사람을 찾기가 어렵습니까? 지난번 구월 이십육일 날 국민일보에 실렸던 기사인데요. 통계청에, 우리나라의 통계청에서 통계를 냈는데 작년 한 해 동안 자살해서 죽은 사람이 몇 명이냐면 일만 사천팔백칠십이 명이랍니다. 별로 놀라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한 번 더 나눠봤습니다. 삼백육십오 로 나눠보니까 하루에 사십 명이 자살해가 죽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어디에 사고 나가 불나갖고 인명사고 일어나다 하면 난리 뉴스 나오잖아요. 그런데 자살해가 하루에 사십 명이 죽는데 아무도 놀라지 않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것은 사십 대의 사망 원인 가운데 일 위가 자살이랍니다. 암 때문에 죽은 거는 그 다음 일 위가 자살 때문이랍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안에 불순종의 영이 사로잡고 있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 죄의 본성 때문인 겁니다. 이것 때문에 진짜 행복을 모르고 삶의 고통 가운데 살다가 자살해버리는 겁니다. 자살하는 걸 제일 기뻐하는 게 마귀거든요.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박수를 칩니다. 마귀가. 아 그래 그래 네 죽어라. 사는 게 힘들지? 그래 죽어라. 이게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도 닦는 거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말씀대로 하나님 주신 이 법대로 내가 철저하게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 아닙니다. 그러니 예수 믿어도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노력하는 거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로마서 강해를 듣고 있는데 로마서 전체가 딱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믿음으로 구원 얻는 진리가 무엇인지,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어떤 건지, 믿음의 구원의 도리를 교리적으로 쫙 꿰서 한마디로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이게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입니다. 그럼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뭐냐? 그러면 믿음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그거는 바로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죽으셨을 때 나의 옛사람도 이미 거기서 죽었기 때문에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로마서가 말하고 있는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너희가 순종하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순종하게 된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들어가서 예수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살아가면 순종하게 됩니다. 이 말입니다. 이게 로마서의 핵심입니다. 성도 여러분, 순종 없는 믿음은 가짜입니다. 가장 큰 믿음은 감사로 나타나고 믿음의 핵심은 바로 순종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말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순종하지 않아서 그들에게 구약 성경이 죽은 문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말씀이신 예수님 이 땅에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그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이번 추석 명절 기간 동안에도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순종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복음인 겁니다. 순종하지 않았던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 말씀을 볼까요? 그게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시작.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여. 아, 저는 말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루 온종일, 한 주간 내내 이 말씀 묵상이 되었습니다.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지금도 오늘 우리들을 향하여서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고 계십니다. 이 손을 잡아라. 내 손을 잡고 나와 함께 동행하자꾸나. 나와 함께 살아가면 저절로 순종하게 되느니라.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고 나와 함께 살아가면 나로부터 생명이 너에게 흘러가서 나의 보혈의 피가 네게 흘러가서 너를 깨끗하게 하고 너를 새롭게 하고 너로 하여금 말씀대로 살아가게 만드느니라. 예수님 지금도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그리고 계십니다. 우상준 집사님, 예수님이 지금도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손을 벌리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한 일은 다 하나님의 뜻일 거야. 선한 일을 내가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맞을까요? 그게 틀릴 때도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선한 일을 행한다고 해서 그게 다 하나님 뜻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세 사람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았는데, 믿음으로 살았는데 하나님이 자식을 안 주시는 겁니다. 내가 내 씨로 말미암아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 하셨는데 정작 아들을 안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 그래 내가 하라고 하시나? 그래서 첩을 하갈을 취해서 누구를 낳습니까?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아니다. 내가 반드시 약속의 자녀를 네게 주리라. 내년 이맘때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바로 진짜 씨다. 약속의 자녀다. 하나님의 뜻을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 뜻대로 못한 겁니다. 또 모세요. 모세가 사십 세가 되었을 때 그는 힘도 있었고 권력도 있었고 그리고 그가 뭔가 할 수 있으리라고 여겼습니다. 그래갖고 그는 그의 주먹으로 그의 힘으로 자기 동족 히브리인들을 구원하고자 힘을 뻗쳤습니다. 그런데 그만 사람을 죽여버리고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은 그를 광야에 사십 년 동안 꼬라박게 만드시고 거기서 그를 다듬으시고 훈련시키셔서 그 후에 하나님이 팔십 세의 노인이 되었을 때 모세를 사용하십니다. 세 번째, 모세, 다윗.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거룩한 뜻을 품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런 하나님은 다윗아, 넌 아니다. 너는 전쟁을 통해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그거 내가 내, 내 뜻이 아니라고. 그의 아들을 위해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나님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조건 선한 것이라고 다 하나님 뜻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우리에게 뭐 크고 대단한 일을 요구하신 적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대단한 것을 하라고 업적을 남기라고 요구하신 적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어떤 선한 일을 하는 것, 그걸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딱 하나입니다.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목사님, 그럼 어떤 말씀을 순종하란 말인가요? 성경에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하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많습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라, 용서하라, 거룩하라, 내 마음을 품으라, 하나가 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내 안에 거하라, 복음을 나가서 증거하라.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 뜻이 너무나 분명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순종하고 있습니까? 목사님, 그건 말고요. 구체적으로 내 삶의 현장에 그럼 뭘 순종할까요? 말씀을 들을 때나 성경을 펴서 읽을 때 하나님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내 삶에 적용하며 순종하는 겁니다. 그게 순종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면 우리의 삶이 그때부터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순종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놀라운 기쁨과 은혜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순종해 보십시오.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때 사랑해 보십시오. 도저히 용서가 안 될 때 말씀대로 용서해 보십시오. 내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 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진짜 내가 순종하는 사람인지 내 자신에게 한번 점검해 볼 시금석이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한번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성도 여러분, 어디든지 예수님 따라갈 수 있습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 목숨까지도 버릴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이 두 가지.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리라. 어디든지 예수님과 함께 갈 내 목숨까지도 주님이 요구하시면 내놓을 각오가 있습니까? 그게 진짜 믿음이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질문이 만약에 내게 부담스럽다면 내가 평소에 순종의 삶을 살지 않고 있는 것이요, 순종의 삶을 주시는 놀라운 기쁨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순종하면, 성도 여러분 죄송합니다마는 성경에 보면 순종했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보면 순종하면 오히려 더 내 삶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포기해야 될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순종하는 것 때문에. 그러나 그거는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순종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포기하기 어렵고 포기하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포기하고 내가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려움을 무릅쓰고 내가 순종해 볼 때 하나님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을 축제 두 주 남았습니다. 정확하게 두 주 후면 시월 이십육일, 제가 이 초청장 나눠줬던 나가봤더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시월 이십육일이 무슨 날인지 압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뭔 날인지 혹시 아십니까? 그렇죠. 십일육 사태가 일어난 날 아닙니까? 박정희 전 대통령이 총에 맞아 죽은 날이 그날 아닙니까? 십일육 사태. 제가 그게 얼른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대답을 그때 못했는데 와서 다시 확인해 보니까 그날이 그날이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십일육 사태 일어난 그날 우리는 새가족을 초청하는 날입니다. 이것을 나눠주면서 교회 놀러 오이소, 교회 새로 리모델링 딱 했으니까 구경 오이소, 그래 전도하지 마십시오. 그래 하지 마십시오. 딱 주면서, 우리 교회가 칠십사 년 됐는데 새로 단장을 하고 엘베, 엘베도 설치했습니다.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찬양축제로 하는데 와서 찬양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을 제시할 때도 헛소리 하지 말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말씀하셔야 돼요. 말씀을 들으러 오시라고. 당신을 위해 내가 기도하고 있다고.
오시면 선물도 드린다고. 오시면 이거 항공 여권인데 오시면 선물도 드리고 기내식도 맛볼 수 있다고. 그래 전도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오라고. 예수님께서 비유를 드시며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띄워드릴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주인이 시작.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 집을 채우라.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순종하십시오. 내 집을 채우라. 초청주일 바로 전주일에 내 집을 채우라는 제목으로 제가 메시지를 증거할 텐데, 성도 여러분, 이건 주님의 명령입니다. 순종이 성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결과를 놓고 보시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순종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내가 성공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내게 순종하는 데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순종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주님 안에 내가 거하기 시작하면, 주님과 내가 인격적인 교제를 만들기 시작하면, 내 눈이 거기에 뜨여지면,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면 그때부터 순종의 삶이 시작됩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일어나셔서 찬송하겠습니다.